준식이 언제 오니? 아 진짜 하영이는 되게 여리고 되게 마음이 착한 아이인가 보다. 아 준식아 많이 기다렸어? 나 손 씻고 왔는데 핸드크림 바를래? 연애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 자기들아! 쪼하영입니다. 내가 오늘 드디어 준식이와 함께 영화를 보러 가는 날 아니겠니? 썸남과 오늘 첫 데이트여가지고 지금 굉장히 설레있단다. 준식이 언제 오니? 무튼 오늘 준식이와 데이트 코스는 일단 처음에 영화 보고 그리고 밥 먹고 카페 가기로 했어. 그러고 나서 내일은 같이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기로 했단다. 그래가지고 일단 상황별로 몰래 몰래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내가 알려줄게. 이렇게 썸남 앞에서 대놓고 이렇게 화장을 고치기가 뭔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좀 예의에 어긋나나? 내가 너무 걔 앞에서 이렇게 화장 고치면 너무 걔를 신경 쓰는 게 너무 티가 나나? 약간 그럴 때 있잖아. 그리고 약간 나도 모르게 갑자기 막 화장이 번져 있다거나 그럴 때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걸 내가 세세하게 알려주도록 할게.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일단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단 말이야. 이 영화는 막 리뷰가 엄청 슬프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일단 그 보면은 좀 눈물이 많이 날 것 같은 거라. 일단 지금 구매를 했는데 준식이를 만나러 갔지. 영화관에 왔는데 영화를 딱 볼 때 딱 중요한 거, 화장실에서 일단 손을 씻어. 손을 씻고 그 다음에 핸드크림을 발라야 돼. 근데 향이 좋은 게 포인트. 영화를 봐야 되니까 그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건 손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핸드크림 발라서 약간 보습 충전도 되면서 약간 향도 좋아가지고 그러다가 뭐 손도 잡을 수 있는 거 아니겠니? <laughs> 나는 핸드크림 추천을 세 가지를 하는데 일단 내가 처음 추천하는 거 요거 더프트앤 도프트 소피소피 너리싱 핸드크림. 이거는 조금 달달하면서도 조금 세련됐고 뭔가 남자들이 좋아할 향. 이게 내가 한번 발라볼게. 요런 제형이야. 이렇게 그냥 싹싹싹 이렇게 발라주면 약간 무슨 향수 냄새야. 그리고 이거는 좀 장점이면서 단점인 거. 이게 금방 보습이 날아가. 금방 날아가니까 손에 땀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진짜 좋아. 왜냐면 끈적끈적거리지도 않고 금방 싹 날아가니까 되게 가벼워가지고 좋단 말이야. 근데 향은 계속 지속되거든. 그리고 두 가지 더 있는데 그거는 에뛰드 하우스 핸드크림인데 이게 나 중학생 때부터 썼던 핸드크림이란 말이야. 이 핸드크림이 진짜 애기애기한 향이 나고 보습 효과도 좋아가지고 이거 딱 바르잖아. 근데 이건 진짜 손에 말고 난 다리에도 막 바르고 목에도 막 바르고 막 그랬다. 다음은 비욘드 핸드크림. <laughs> 이거는 조금 단점. 용량이 조금 작은데 조금 비싸다는 단점. 근데 그만큼 향이 진짜 강추 강추. 이게 되게 유명했어. 지금은 어떤지 모르는데 아무튼 이 비욘드 핸드크림 진짜 좋아. 근데 맡아보면 진짜 좋을걸? 향이 되게 은은하면서 좀 되게 좀 세련된 향이야. 애기애기하기도 하고 좀 난 좀 애기애기한 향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이건 애기애기한 향 아님. 근데 에뛰드랑 비욘드 핸드크림이 진짜 애기애기한 향이어가지고 좀 우리들만의 그런 상큼함을 좀 많이 돋구지 않을까라는 나의 피셜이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영화를 볼 때는 그냥 핸드크림만 해주면 돼. 왜냐? 그때 이제 딱 만나고 나서 바로 이제 영화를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화장이 막 그렇게 무너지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점, 내가 말했잖아. 오늘 나 준식이랑 보는 영화가 진짜 슬픈 영화라가지고 눈물이 날 수 있을 것 같아. 자, 눈물이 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눈물이 날 때는 울어야지. 우는데 한두 방울만 흘려야 돼. 이게 포인트다. 한두 방울. 아니, 우는 거 좋지. 좋으면서 이제 준식이가 이런 생각을 하겠지. 아, 진짜 하영이는 되게 여리고 되게 마음이 착한 아이인가 보다. 이렇게 감동을 받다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 그치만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나의 그 못생긴 그 얼굴 어떻게 할 거야? 답이 없다니까. 노답이라니까. 노답? 그러니까 한두 방울 흘려주는데 그 포인트가 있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슥 절대 안 되고 이렇게 또르르 흐를 거 아니야. 내가 재현을 해줄게. 내가 또 그럴 줄 알고 준비를 해가지고 내가 또 눈물약을 챙겨왔거든. 그래서 눈물 흘린다? 눈물 흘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흐를 거 아니야? 그대로 냅뒀다가 얘가 턱선까지 딱 내려오길 딱 기다려. 지금 이게 하나 둘 흐르고 여기도 하나 흐르고 있거든? 그리고 여기 지금 눈에 머금고 있는 그 눈물은 눈 안에서 이렇게 말려야 돼. 살짝 그냥 이렇게 깜빡깜빡 해주면 마른단 말이야. 이제 턱선까지 내려왔지? 보여? 그때 그냥 손으로 이렇게 탁탁 이렇게 이렇게 톡톡 두드려줘야 돼. 약간 <laughs> 스킨 바르듯이 톡톡 됐지? 그리고 중간 타임에 이렇게 흘렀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영화를 봐. 영화를 다 보고 끝이 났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 자국이 별로 없단 말이야. 한두 방울 흘려서는 자국이 심하게 나지 않아. 그냥 살짝 여기 위에 코팅됐던 파우더가 그냥 살짝 지워질 뿐? 그러니까 이런 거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여기서 포인트. 영화가 끝났다. 끝났는데 이제 불이 싹 켜질 거 아니야. 딱 켜지기 전에 주머니 있잖아. 여기 주머니. 여기에 틴트를 하나 넣어뒀다가 딱 불이 켜지기 전에 바로 옆에서 이렇게 해줘야 돼. 근데 만약에 그 타이밍을 놓쳤다. 영화관 딱 불이 쫙 이렇게 켜지는데 내가 그 틴트 바를 타이밍을 놓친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도 꿀팁이 있지. 영화관에 이제 딱 나갈 때 그래 이제 나가자 했는데 준식이를 먼저 보내. 영화관 계단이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이 있을 거 아니야. 그때 이제 준식이를 앞에 두고 준식아 먼저 나가 해가지고 나는 이제 가방 메고 나가면은 준식이 앞에 보고 내려갈 거 아니야. 그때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안 해주잖아? 그러면은 이제 입술 못생긴 애로 찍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썸 끝. 이렇게 슬프게 끝날 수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틴트를 바르는, 몰래 몰래 바르는 법. 이렇게 두 가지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다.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슬플 때가 있잖아. 그럴 때는 이제 마스카라나 이게 이런 아이라인 이런 게 다 번지잖아. 근데 그거는 이걸 발랐을 때 펑펑 울어야 되는 게, 일단 보여줄게. 이거 유리카 아이실드. 이게 진짜 안 번지거든? 그래서 나 워터파크 갈 때 이거 바르고 나가거든?
그 정도로 지금 너무 펑펑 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딱 들 때, 근데 어쩔 수 없이 썸남이랑 같이 가야 된다 하면은 이거를 발라주는 거지. 이걸 어떻게 발라주냐면, 근데 이건 전제를 깔고 가야 되는 게 영화를 보기 전이야. 준식이를 만나기 전, 아니면 준식이를 만나고 화장실에서 빨리 고칠 때. 이거를 어플리케이터가 약간 이렇게 붓처럼 돼 있거든? 그래서 눈에 거울을 밑에 두고 그냥 이렇게 발라. 이렇게 하면 코팅이 된단 말이야. 그럼 진짜 눈물 흘려도 진짜 절대 안 번진다. 절대. 요새는 마스카라가 너무 잘 나오다 보니까 번지는 건 조금 딱히 없거든? 대신 뭐 유분 때문에 살짝 번지거나 그렇게 해도 눈물 때문에 번지거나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약간 마스카라 굳은 것들이 막 이렇게 똥똥똥똥 묻어있어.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방지해주지, 이게 훨씬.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라줘. 그냥 이렇게 슥슥슥 바르거든? 이것도 근데 너무 많이 바르면 뭉치니까 양 조절 잘 해가지고 슬슬슬 손목에 힘 빼가지고 이렇게 살살살 발라줘. 그렇게 하고 만약에 내가 아이라인 번질 것 같다 싶으면 아이라인에도 코팅 해주는 거지. 이렇게 하면 잘 안 번지지 진짜. 이건 강추할게. 진짜 너무 눈물을 많이 흘리는 아이들한테 추천. 그 다음에 이제 영화를 다 봤다. 영화가 한 2시간 반 정도 하지 않나? 2시간 반 동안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화장이 조금 지워지긴 지워져. 영화 보고 이제 준식이한테 야 준식아 나 화장실 한 번만 다녀올게 이렇게 하고 화장실을 가. 근데 포인트는 들어가고 5분 안에 나와야 돼. 남자 애들을 너무 지치게 기다리게 할 순 없어. 그러면 이제 또 텐션이 또 다운되거든. 그러니까 5분 안에 나오는데 들어가자마자 바로 앞머리를 이렇게 꺼내가지고 들어가자마자 헤어롤을 이렇게 딱 말아줘야 돼. 화장실에서. 만약에 이 아이실드를 준비하지 못했다. 그래서 막 눈물 흘려가지고 여기 막 마스카라 가루들이 막 떨어져 있다. 그런 걸 이제 닦아내줘야지. 면봉으로 이렇게 다 닦아내줘. 다 닦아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쿠션을 해주는 거지. 쿠션을 진짜 호다닥 호다닥 해준다. 여기 눈 밑에 해주고, 아까 울어가지고 코가 시뻘개졌잖아. 그러니까 코도 이렇게 막 만져주고. 그리고 여기 입가에 진짜 중요하다. lip 라인이 잘 되어 있나? 한번 봐주고. 그리고 이제 피지들이 많이 올라왔으니까 파우더 처리도 좀 해줘야겠지. 이거 노세범 파우더, 투명 파우더, 눈썹, 이거 코옆 짱 중요하다. 코옆. 그리고 이거 nose shading 한쪽, nose shading 한쪽도 이렇게 지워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탁탁탁 두드려주고. 그리고 아, 나는 지금 땀이 나가지고 살짝 이마 쪽에도 살짝 두드려줘야 돼. 표정 화장을 딱 이렇게 해주면 아까 이렇게 피지 때문에 살짝 광이 났었거든? 근데 그걸 딱 잡아주는 거지. 이렇게 하고 만약에 블러셔가 지워졌다 그러면은 잽싸게 틴트, 약간 연한 베이지 틴트 같은 걸 이렇게 탁탁 찍어주고 바로 탁탁 해주고 쿠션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하고 이제 화장실 갔다가 손 다 씻고 그때 이제 이거 절대 까먹으면 안 된다. 절대 이거 꼭 풀고 나가야 된다. 풀고 나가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볼륨 이렇게 딱 살려주고 이제 딱 나가는 거지. 나가면서 핸드크림을 꺼내서 나가. 왜냐면 준식이도 화장실 아마 분명 갔을 거거든. 이걸 꺼내서 가가지고 이제 딱 나와서 준식아 많이 기다렸어? 나 손 씻고 나왔는데 핸드크림 바를래? 이러면서 같이 핸드크림 발라요. 근데 핸드크림 바를 때 자 잠깐만 내가 먼저 바를게 하고 이거를 실수로 많이 짰죠. 너무 많이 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돌아가지고 너 좀 발라 이러면서 이렇게 딱 알겠어? 연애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 이렇게 하고 이제 가방에 넣으면 돼. 가방에 넣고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밥.